안녕하세요. 리타 영어입니다. 영어 동화책 하루에 한 권 읽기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책 제목은요, The Great Race예요. 훌륭한 경주 이런 뜻이고요. 독서 레벨은 1.7입니다. 아, 동물들이 경주하는 내용 같아요. 어떤 이야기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of the barnyard animals were bored. 자, 이 문장의 주어는요. 자, 모두예요. 뭐뭐 중에서 모두네요. 주어 다음에 동사 안 나오면 이건 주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Barn 하는 건 헛간이에요. 창고죠. Yard 하는 것은 마당이에요. 그러니까 창고 옆에 있는 마당. 그러니까 헛간 마당에 동물들 중에 모두가 were 여러 명이니까 were 썼죠. Bored, bored, 지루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지루한 영어 단어가요. Boring도 있는데 boring은요, 지루하게 하는 거고요. Bored는 지루함을 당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 난 지루해 하면 I'm bored예요. 그런데 그 책이 지루해 할 때는 The book is boring이 되겠습니다. 차이점 아시겠죠? Let's have a race, said the cow. Let's have a race 하는 거. Let's 뒤에 동사를 쓰면요, 뭐뭐 하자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et's have a race 하면 경주하자, 뭐 수영하자, let's swim 이렇게 쓰면 되겠죠. Where? 어디서? 오리가 물었어요. Let's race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레이스하자, 경주하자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goose 하는 것은 거위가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rooster가요. That's too far. 그건 너무 멀어. 수탉이 말했습니다. Around the barnyard, said the pig. 아, 그러면 우리 어디 주변을 돌자라는 거예요. Barnyard를 하는 것은 농장 주변, 농장 마당이니까 그냥 농장이라고 할게요. 자, 농장 주변을 도는 건 어때? 이런 식으로 농장 주변하고 돼지가 말했어요. The animals lined up. Line up 하는 것은요, 줄을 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주어고요. 동물들이 줄을 섰어요. At 어디 어디에서, at the gate 하면 문에서. 그런데 at the barnyard gate 하니까 농장 문 앞 문에 줄을 섰다. Line up 하면 줄 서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When do we start? 우리 언제 시작하지? Asked the duck. 오리가 물었어요. When I say go, 내가 say, when I say 하는 것은 내가 말하면 말할 때라는 뜻이에요. Go라고 말할 때, said the dog. 개가 말을 했는데 내가 go라고 말할 때 시작하면 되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죠.
The rooster started to run. 그 수탉이요. Started 시작했어요. 수탉은 시작했다. 그 다음 을이 나와야 되죠. 는다를 수는니까 뛰기 시작했어요. 자, 뛰기, 뛰는 것 했으니까 running도 되겠죠. 자, 뛰는 것을 시작했어요. 왜 먼저 뛰었냐면 you said go. 네가 가라고 말했잖아. 그가 말했어요. 그래서 so I'm going. 그래서 나 가고 있는 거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까 걔가 when I say go, 내가 go라고 말하면 했으니까 go를 그때 말한 거잖아요. 그래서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The other animals ran after him. The other 하는 것은요, 다른, 나머지 다를 말해요. 10명이 있었는데 한 명을 얘기하고 나머지 9명을 말할 때 the other student, 나머지 다, 나머지 모든 학생 이런 뜻으로 말하는 거고 the other animals 하면 나머지 모든 동물들, 누구 빼고요? rooster 빼고 나머지 모든 동물들이요 뛰어갔어요. After him. 그 뒤에 갔단 얘기는 수탉 뒤에 갔단 얘기죠. First the duck. 첫 번째는 오리, then the goose, 그리고 나서 거위, the cow and the dog. 그 다음에 소, 젖소고 그 다음에 개. The pig was last. 돼지는 마지막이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주를 하고 있고요. But the pig tripped and fell. 그렇지만 돼지가 tripped 하는 것은 걸려 넘어지다였죠. Tripped over. 어디에 걸려 넘어지다 할 땐 tripped over, over 뒤에 걸려 넘어진 곳을 쓰면 되는 거죠. 돼지가 걸려 넘어져서 걸려가지고 fell, 넘어졌어요. Fell은 fall의 과거죠. He rolled downhill. 그가 굴렀어요. 언덕 아래로 굴렀습니다. Past, 지나서 어디를 지나서 the goose, the duck, the cow, and the dog. 거위를 지나고 오리를 지나고 젖소를 지나고 강아지를 지나서 굴렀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번에 이제 돼지가 맨 마지막에 왔으니까 굴러서 굴러서 지나서 지나서 이렇게 굴러간 거죠. He rolled right on top of the rooster. 맨 앞에 누가 가고 있었냐면 rooster가 가고 있었는데 그는 굴러서 어디? 바로 장소 앞에 right이 나오면요. Right는 오른쪽이란 뜻이 있잖아요. 자, 근데 장소 앞에 나왔을 때는 바로란 뜻이, 바로 꼭대기. 누구의 꼭대기로 굴렀어요? Rooster, 수탉의 꼭대기. 그러니까 수탉 위에 이렇게 굴러 내려앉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Oof, said the rooster. 자, 힘들 때 내는 소리가 되겠죠. Rooster가 말했어요. The other animal stopped to see if anyone was hurt. The other animal, 나머지 다른 동물들. 그러면 rooster하고 pig 빼고 나머지 다른 동물들은 멈췄어요. Stop 다음에 ing를 쓰면 뭐 하는 것을 멈추다인데 to를 쓰면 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죠. 보기 위해서 멈췄어요. 자, if는 만약이란 뜻도 있지만 뭐뭐를 자리에 오면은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를이니까 목적어죠. 목적어 자리에 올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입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다른 동물들은 멈췄어요. 보려고. 뭐를 보려고 멈췄냐면 anyone was hurt. 누가 다치진 않았는지. 자, 이거 기억해 두세요. 이 문장도. I'm fine, said the rooster. 아, 난 괜찮아. 수탉이 말했어요. 그랬더니 돼지가 I'm dizzy, said the pig. 돼지가 뭐라고 그래? I'm dizzy. Dizzy는요, 어지럽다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어지러워서 뒤질 것 같아. 자, 이런 좀 좋은 그런 거는 아닌데 이렇게 해서 외워도 되겠죠. 그래서 돼지가 이제 어지러워. 나는 어지러워 하고 돼지가 말했어요. 자, 어지러워 하는 것 같아요. The race continued. Continue 하는 것은 계속하다라는 뜻이죠. 그 race, 경주는 계속됐어요. As the rooster ran past the hen house, the hen cheered loudly. As는 뜻이 때때 처 따로만이에요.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에, 때때 처 하는 것은 뭐뭐처럼, 따, 뭐뭐 함에 따라서, 로, 뭐뭐로서, 뭐뭐 하는 대로, 뭐뭐만큼 하지만. 이렇게 as 뜻은 때때 처 따로만인데 여기서는 때가 되겠습니다. 뭐뭐 할 때, when하고 같겠죠. 그 수탉이 뛰어갔을 때 어디를 지나서 암탉 집을 지나서 뛰어갔을 때 암탉들은 환호했어요. 크게 환호했어요. 지금 환호하고 있는 거죠. 여기도 보면 But he slipped in the mud. So did everybody else. 자, 그런데 그는요, 미끄러졌어요. In the mud. 어디에서 미끄러졌어요? 여기는 진흙탕이에요. 진흙탕에 미끄러졌어요. So did. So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그래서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이렇게 동사 나오고 주어가 뒤에 나오면 뭐뭐도 역시라는 뜻이에요. 자, 일반 동사일 때는 do does 쓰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일 때는 비동사 쓰는데 여기가 slipped. 일반 동사고 과거형이니까 did 썼죠. 현재였으면 do 썼겠죠. 그러면요, everybody else. 현재였으면 everybody니까 do가 아니라 does가 되겠네요. Everybody는 단수 취급하니까요. 자, 모두도 그랬어요. 모두도 그랬다는 얘기, 그 밖에 딴 애들도 다 그랬어요 라는 얘기는 다 넘어졌어요. 어디에? 진흙 속에 넘어졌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ll but the pig. 모두 넘어졌어요. But. 자, but은 뭐뭐 그러나라는 뜻 외에 뭐뭐 외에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뭐 빼고. 자, 뭐뭐 빼고. 그럼 누구 빼고요? 돼지 빼고 다 넘어졌어요. 왜 돼지는 안 넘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e used to running in the mud. Be used to 하는 것은요, 뭐뭇에 익숙하다예요. 자, 그런데 be used to 다음에 이렇게 ing, 즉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나올 때는 익숙하다예요. 여기 동사 원형이 나올 때는 뭐뭐로 사용되다라는 다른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아예 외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He was used to running in the mud. 그는요, 익숙했어요. 돼지는요, 익숙했어요.
진흙에서 달리는데 익숙했어요. 자, 돼지가 진흙에서 많이 놀잖아요. 그래서 돼지 빼고 다 넘어지고 돼지는 익숙했으니까 안 넘어졌고 다 잘 달리고 있었나 보네요. The pig passed the other animals. 돼지가요, 아까 맨 끝에 있었잖아요. 근데 돼지가 pass, 모든 동물을 다 지나갔다는 얘기는 다 따라잡았다는 뜻이에요. 이 표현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돼지는 다른 모든 동물을 뭐 제꼈다, 다 따라잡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The race was almost over. Almost 정말 많이 나오죠. 거의라는 뜻이니까 그 경주는 거의 끝났다는 얘기는 끝나갈 때가 다 됐다 이런 뜻으로 외워두면 좋겠습니다. Be over 하는 것은 끝이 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 다음 p, p, p. When the pig. 자, 동물 나오고요. 이렇게 went 나오고 소리가 나오면 이런 소리를 냈다라고 해석한다고 우리 여러 번 봤죠. Clump, clump, clump. 이것도 cow가 소리 냈다. 이렇게. Pant, pant, pant. 개가 소리 냈다. The duck, the goose, and the rooster used their wings to go faster. 오리랑 거위랑 수탉은 used, 사용했다. 뭐를요? 그들의 날개를 사용했다. 자, to를 쓰면 to 부정사라는 게 품사가 안 정해져 있다는 뜻이에요. 뜻이 굉장히 많으니까 문장 속에서 찾아내야 돼요. 날개를 사용했는데 go faster, 더 빨리 가다에다가 to 붙였으니까 더 빨리 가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더 빨리 가기 위해서 날개를 사용했다. Flap, flap, flap. 이거는 날개 퍼덕퍼덕 퍼덕 이런 뜻이죠. And the animals reached the gate at the very same time. 자, 그 동물들은요, reach는 어디 어디에 닿다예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야. Arrive at 하고 get to 같은 표현인데 reach 다음엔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자, 어디에 도착했어요? 그 문에 도착했어요. At the very same time, at the same time 하는 것은 동시에요. 그럼 완전 동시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on! Cried the duck. 내가 이겼어. 그러니까 me too. 나도 그래. 라는 얘기, 나도 이겼어. 누가 말했어요? 거위가 말했습니다. So did I. 또 아까 뭐라 그랬죠? So 다음에 동사 주어 나오면요. 앞에 있는 내용처럼 나도 그래 라는 뜻이니까 나도 이겼어. Cow가 말했습니다. The rooster bowed. 자, rooster가 bow 하는 것은 인사예요. 이렇게 활처럼 고개 숙여서 하는 인사. 그래서 우리 rainbow 하는 게 비온 뒤에 이렇게 활처럼 이렇게 굽어져 있는 거, 즉 무지개를 rainbow라고 하죠. 자, 그래서 동사 자리니까 절하다 이런 뜻이에요.
Rooster가 절을 했어요. I'm the greatest. The 하고 est 이렇게 나오면 형용사 est 나오면 최상급이죠. 내가 최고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top dog. 나는 최고 강아지야. 자, I'm a champ. 난 챔피언이야, said the pig. 이번에는 돼지가 말했고요. And they all were very happy. 자, 그들은 모두 매우 행복했다. As 뜻이 뭐라 그랬죠? 때때 쳐 따로만. 여기서도 아까처럼 뭐뭐 할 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walk off 하는 것은 걸어서 출발하다라는 뜻이에요. 걸어갈 때, 출발할 때, 뭐 하기 위해서. 이번에도 to 들어가 있는데 뜻이 다양하다고 했죠. 쉬기 위해서 출발할 때 그들은 모두 행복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표현 함께 볼까요? All of the barnyard animals were bored. All. 이거 설명해 주는 거죠. 만약에 모두는 지루했다, 모두가 다 지루했다 할 때면 all were bored 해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농장 모든 동물들이, 동물들 중에서 모두가, 그러니까 모든 농장 동물들이 지루했다. Boring 아니라는 거 기억하셨죠? 그 다음 두 번째요. The animals lined up. Line up 하는 것은 줄을 서다. At the barnyard gate. 이해되시죠? 그 다음 the other animals stopped to see if anyone was hurt. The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은요, stopped. 멈췄다. 보기 위해서 멈췄다. Stop 다음에 to 쓰면 뭐뭐 하기 위해서고요. Ing를 쓸 때 뭐뭐 하는 걸 멈췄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보려고 멈췄다. 보다 뭐 를이죠. 목적어 자리. 즉, 를 자리에 오는 if는 만약이란 뜻이 아니라 뭐뭐 인지 아닌지라는 뜻입니다. 누가 다쳤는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 멈췄다. 다음은요. The pig passed the other animals. Pass는 지나갔다니까 앞질렀다. 그 돼지가요, 앞질렀어요. 다른 동물들을 앞질렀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요. They all were very happy as they walked off to rest. 자, 그들 모두는요, 매우 행복했다. 뭐뭐 할 때라는 뜻이죠. As 뜻은 때때 쳐 따로만인데 여기는 첫 번째 가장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데 뭐뭐 할 때라는 뜻이죠. 자, 이거는 출발하다라는 뜻이야. 쉬로 걸어서 출발할 때 그들은 매우 행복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as used to, be used to 다음에요. 이렇게 ing. 그렇다는 얘기는 이 to가 뭐예요? 전치사 to란 얘기예요. 만약에 이게 to 부정사 to면요. To 부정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니까 이때 to run 하죠. 이럴 때는 뭐뭐로 사용되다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전치사 to로 쓰여서 자, 동명사가 오거나 명사가 올 땐 익숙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나는 그 음악에 익숙해. 어떻게 해요? I am used to the music 하면 돼요. I am used to the music. 나는 그 음악에 익숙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요리하는 게 익숙해. I'm used to cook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그 책은, 그것은 먹는데 사용한다, 사용된다 하려면 the thing is used to 먹는데 eat. 그게 뭐 fork일 수도 있고 chopstick일 수도 있는데 그것은 먹는데 사용된다. 이렇게 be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로 사용되다. 이렇게 to 다음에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이렇게 오면 뭐뭐에 익숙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